책 한 권을 읽어주면 아이한테 책 한 가지의 문제 해결 능력을 알려주는 거다. 저는 이게 사실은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학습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엄마와 아이 아니면 엄마와 아빠 간의 애착관계 형성, 유대감 형성, 이를 통한 아이들의 정서적인 안정.
부모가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 중에 하나일 것 같네요.
음.
네, 이제는 이 부인데요. 일 부에서는 이제 영어와 디지털 literacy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이 부에서는요, 영어만큼이나 중요시 여기시는 게 독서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굉장히 펀더멘탈한 걸로 접근을 하시네요.
음, 네, 맞습니다.
그게 어떤 계기로 독서를 강조하게 되셨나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저도 책을 많이 읽는 편이었고, 그리고 저도 이제 자기개발이나 이제 회사에 다니면서도 이런 걸 많이 보다 보니까 결국 잘된 사람들이 이제 그 소스는 다 꾸준한 책 읽기였고요.
음. 그쵸? 맞아요.
네. 그리고 뭐 우리가 요새 문해력에, 문해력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또 현서 같은 경우는 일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어는 이제 듣기를 통해서 먼저 했지만, 저희가 안 놓치고 꾸준히 했던 게 현서는 잠자리 독서였거든요.
잠자리 독서요.
네, 십육 개월 때부터 매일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인 지금까지도 매일 밤 하고 있는 게 잠자리 독서입니다.
와, 근데 이게 말이 쉬워서 삼십 분 한 시간이지. 그러면 그 깐난장이일 때부터 계속 읽어주셨다는 거잖아요.
네, 네, 읽어줬죠.
아버님 혹은 어머님이 교대로 뭐 <laughs> 엄마,
엄마가. 저는, 저는 뭐 거의 일 퍼센트도 못했고, <laughs> 엄마가.
엄마에게 맡겼어요.
네, 엄마가.
네. 어, 굉장히 큰 의지가 아니면 하기가 어려웠던 작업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이제 맘코칭이란 걸 하면서 많은 엄마들을 만났지만, 어, 이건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특히나 워킹맘이신 경우는 실제로 아이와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되지 않고 집에 와서 이제 뭐 아이 밥 먹이고 씻기고 집안 정리하고 하다 보면 잘 시간이 금방 돼버리고, 영상 노출은 커녕 이제 사실 책 읽어주기도 힘들어 하시는데, 저는 이게 정말 너무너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렇죠. 왜요?
어, 왜냐하면
실제로 해보신 분의 이야기니까요.
실제로 해, 제가 해서도 그렇지만 저는, 어, 이거를 하고 나서 효과를 굉장히 많이 받고, 그리고 이제 맘코칭이란 걸 하면서 잠자리 독서를 해주는 집과 안 해주는 집의 차이가 있는 것도 봤고, 제가
음, 음. 음, 그렇죠. 실제로 지도도 해보니까 케이스가 이제 본인 집 말고 다른 집들도 있는 거죠.
그쵸? 네.
그렇죠?
그 책에 국제기구라든지 이런 데서 얘기하는 독서의 중요성, 그러니까 부모가 아이한테 책 읽어주기 중요성에 대해서도 좀 리서치를 요새 많이 하고 있고, 심지어 저는 이거를 어, 사회운동을 하는 게 제 인생의 목표가 됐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책도 그걸 주제로 집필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독서가 중요하다는 건 누구나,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음.
근데 엄마들이 특히나 요새 문해력이 중요하다고 하시니까 초등학교 가서 이제 독서 습관을 잡아주려고 하시는데 그땐 이미 너무 늦죠.
그죠. 음, 그죠.
너무 늦는데 현서 같은 경우는 자기가 자의식이 있기 전부터 책을 엄마가 읽어주니까 자기 전에 그게 그냥 그쵸, 그쵸.
영어랑 좀 비슷하네요. 영어 노출한 거랑 비슷하네요. 엄마가 책을 읽어준 거니까 이게 노출이 된 거네요.
네네네네. 자연스럽게. 네. 네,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주니까 어, 저희는 지금도 책 읽어주는 게 너무나 이제 그냥 루틴이 됐고, 제가 생각할 때 우리가 책 읽기를 해주는 거는 왜 중요하냐 하면 크게는 두 가지 이유입니다.
음.
인지적인 능력이 있고 하나, 하나는, 그리고 하나는 이제 정서 발달, 정서적인 게 있는 거죠.
정서적인. 음.
인지 발달이라고 하면 우리가 모국어, 아까도 이제 우리 일부에서도 영어를 습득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아이들한테 아, 한국어를 가르쳐주지 않아도 이게 되는 거는 평소에 말을 많이 해주고 애들이 인풋이 있고 그게 문맥에 가능한 것이기 때문이고, 사실은 책을 읽어주면서 가장 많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책을 읽어주면 이게 언어 발달, 그 다음에 인지 발달도 되죠. 왜냐면 책을 읽으면서 엄마랑 아이와 많은 상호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각각 이제 오감도 다 자극이 되고, 그래서 인지 발달도 되고, 이게 두뇌 발달이 되고, 결국은 이제 문해력 발달이 되는 거고, 저는 이게 사실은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학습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한, 한 반 정도 되고, 저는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엄마와 아이, 아니면 엄마와 아빠 간의 애착관계 형성, 유대감 형성, 이를 통한 아이들의 정서적인 안정, 이게 사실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현서 엄마랑 현서가 이제 책을 읽어주는 걸 보면 현서가 엄마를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는 게 느껴지고, 그리고 제가 맘코칭을 하면서 엄마들이 이제 그 워킹맘들이 특히나 어, 저희 집은 애, 애한테 책을 읽어주면 애가 자꾸 잠을 안 자려고 한다고, 그래서 책을 못 읽어주겠다고 자꾸 떼쓴다고. 근데 그게 무슨 의미인지를 생각을 해보면요, 왜 엄-, 아, 아이가 엄마가 책을 읽어주면 잠을 안 자려고 할까요?
엄마랑 있는 게 좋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쵸. 엄마랑 있는 게 좋고 하루 종일 엄마를 너무너무 그리워하는데, 어, 엄마랑 같이 있는 시간 중에서도 엄마가 와서 뭐 밥하고 정리하고 이럴 때는 그거 빼고, 그것, 그때는 나한테 집중해 주진 않아요.
그런 건 다 빼고. 그죠, 그죠. 어, 그죠.
난 엄마한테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은데. 근데 잠자리 독서를 하는 동안은 온전히 엄마가 나만 바라봐주고 나를 위해서 책을 읽어주니까 애들은 그렇게 느낀 엄마의 사랑과 온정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자지 않고 엄마 나랑 좀, 나 좀 더 사랑해주세요.
음.
나랑 좀 더, 더, 어, 책 좀 더 읽어주세요. 이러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 엄마랑 아이가 잠자리 독서를 하는 경우들은 보면 아이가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돼 있고 애착관계 형성이 또 잘 돼 있고 엄마와 아이 간의 신뢰관계가 있는 거죠. 보통 이제 시간이 없고 엄마들이 조급하고 이렇게 하시면 자꾸 애한테 뭔가 강압을 하게 되고 학습시키게 되면 뭔가 스트레스를 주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 애들이 벌써 어, 엄마가 또 뭔가 새로운 거 시키면 뭐 또 시키는 거지? <laughs> 막 이러면서 애들이 자꾸 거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저는 약간, 약간 보여요.
어? 저는 근데 되게 공감을 하는 게, 어쨌든 둘 사이에서 주제가 있어야 대화를 할 건데, 책이라는 주제가 있고 어머니는 그거를 실감나게 읽어주면 되는 거니까 실은 어려운 일이 아니고, 그걸 물꼬로 서로 간에 대화를 할 수 있는 그 정해져 있는 대화 시간이 있다는 게, 그게 굉장히 정서적으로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그쵸. 맞아요. 음. 음. 그쵸. 이게 지금 이제 그 너무 맞는 말씀을 잘, 맥을, 맥을 잘 짚어주셨는데, 사실은 저는 책 읽어주는 거의 핵심은 부모와 자식 간의 상호작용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정서 발달, 사회성 발달, 지금 아까도 이제 제가 미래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회성 발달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사회성 관련된 교육이 미국에서는 사교육에서도 굉장히 어, 일반적으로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게 없죠.
음.
사회성 교육이라고 하는 게.
그렇죠.
그래서 네, 네, 그런 거고, 이게 이제 저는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기본적으로 인지 발달에 포커스가 되어 있죠.
우리가 엄마들이 어, 아이들한테 뭔가 특히나 워킹맘이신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죄책감이 있어요. 내가 애, 애랑 같이 못 있어주는 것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엄마들이 약간 그 죄책감을 좀 없애는 방법이 사실은 이제 비싼 교구를 사주거나 비싼 <laughs> 전집을 사주거나 좋은 학원에 보내거나 영유를 보내거나 이러면 좀 덜한 것 같지만, 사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훨씬 더 중요한 게 아이와 상호작용을 하는 거, 정서적인 교감을 하는 거, 이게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사실은 엄마랑 아이가 엄마가 재밌는 얘기를 해주면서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그게 안 되니까 책 읽기를 했을 때는 여러 가지 이제 꺼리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음. 네, 맞아요. 음.
왜냐면 모든 책에는 교훈이 있어요.
맞아요.
아이들한테 줄 수 있는 이제 그 레슨이 있고, 이 모든 책은 다 플롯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플롯이라는 게 뭐냐면 어떤 사, 주인공이 있고 그 주인공한테 문제가 발생하고 그 문제가 해결되는, 갈등 구조가 해결되는, 이게 결국은 다 문제 해결 방법이고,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음.
책 한 권을 읽어주면 아이한테 책 한 가지의 문제 해결 능력을 알려주는 거다. 그래서 책을 읽어주면서 이런 엄마들이 평소에 하고 싶었던 얘기들, 예를 들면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야.
음. 음.
이거를 애한테 말하는 것보다 그 스토리를 통해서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에 대한 이제 교훈을 주고 그거에 대해서 아이와 대화를 하고, 이런 게 사실은 정말 정말 가장 최고의 저는 교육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들으면서 근데 느끼는 건 이거는 중간에 요령이 없겠네요. 처음에 인지 발달이면 그냥 약간 그 읽어주는 오디오 같은 거 틀어줘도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두 번째 정서 발달의 관점에서 보면 그 오디오가 아이의 질문에 대-
이런 게 없어요. 네. 아, 안 됩니다. 음. 엄마가 피, 피곤할 때는 뭐 가끔씩 쓰는 거는 완전 괜찮죠.
근데 이게 전적으로 맡길 수는 없네요. 왜냐면 정서 발달이면 아이가 무슨 상태고 내가 이런 말을 했을 때 이 친구가 어떤 느낌인지를 확인해 보려면 그거 그냥 부모님이 묵묵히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되네요.
음. 음. 그렇죠. 네. 그거는 저는 어떤 것보다 가치 있는 부모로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최고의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럴 것 같아요. 부모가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 중에 하나일 것 같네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미국 드라마라든지 영화를 보시면 한번, 한번 다음부터 보실 때는 꼭 관찰해 보세요. 침대에서 아이를 재우는 장면이 나오면 열의 아홉은 책을 읽어주는 장면을 연출합니다. 저는 이게 약간 의도적인 것 같아요.
음.
그 문화, 문화적으로 봤을 때.
이게 단순히 인지 발달뿐만 아니라 후에 뭐 사춘기 돼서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 중학생들도 있으니까 중학교 돼서 감정이 조금 이제 뭐 엇나갈 때 그 앞에 있는 라포 형성이 굉장히 튼튼하면 다 막을 수는 없겠지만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면 앞쪽에서 이게 토대를 쌓는 감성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음, 정서적으로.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쵸. 그쵸. 그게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우리나라는 이제 우리 칠공팔공 세대가 너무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왔잖아요.
맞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는 어, 경쟁에서 뒤처지거나 낙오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사실은 정서적인 것보다 인지적인 거, 학습적인 거에 너무 빨리, 선행도 빨리 하고 아이들 뭐 글 읽기라든지 뭐 <laughs> 뭐든지 빨리 하는 거를 너무 이제 집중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우리 아이들과 정서적인 교감이 되고 아이들이 자존감이 높은 상태라고 하면 사실은 어, 나중에 커서 아이들이 자기가 하고 싶을 때 충분히 할 거고, 그때도 어떤 실패를 하거나 실수를 하거나 좌절을 할 때도 그런 자존감 형성이 잘 돼 있고 부모와의 어떤 그런 유대감 형성이 잘 돼 있다고 하면 아이들이 이걸 극복해낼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이게 잘 안 된 상태라고 하면 세상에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없고 내가 항상 잘 될 거라고 이제 생각하는 것보다 너 왜 그러니 자꾸 이러면 <laughs> 애들이 멘탈이 이제 털리는 거죠.
음. 음.
그때부터는.
어, 들으면서 저는 굉장히 어, 저는 습관을 좋아하는데 부모님과 자녀가 할 수 있는 활동 중에서 가장 적합한 활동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쵸. 네, 저는 이런 거를 이제 이거를 제가 책을 쓸 때도 썼지만 그때는 제가 관찰한 저희 현서와 현서 엄마의 관계에서 이제 관찰한 거였고, 물론 이제 저도 나름대로 이런저런 책들을 보면서도 했던 거지만, 근데 이제 맘코칭이란 걸 하면서 한 팔백 명 넘는 엄마들을 그동안 만났고 그 과정에서도 느끼는 것도 그렇고요.
음. 음.
확실히, 어, 꾸준히 이제 잠자리 독서를 해주면서 부모와 아이 간의 유대감 형성이 잘 된 집들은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 있는 사람들이 아마 초등학교 혹은 중학교 학부모님들이실 거거든요.
음.
혹은 초전학 다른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조언을 주신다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
네, 그 정말 우리 아이들이, 어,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뭘까를 우리가 알고는 있습니다.
음.
알고는 있는데, 어, 그걸 우리 이제 대한민국 현실에서는 우리가, 어, 좀 불안해서 잘 하시지 못하시죠. 근데 저는 나름대로 미래교육에 대한 거를 계속 보고 있고, 그럼 지금 세상이 최근 이, 삼 년 동안 뭐 코로나라든지 경기, 경기 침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이십, 삼십 년 후는 지금과는 분명히 다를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이제 공부나 이런 학습 능력은 아예 기본이 될 거고요. 기본이 될 거지만 정말 더 중요한 게 뭔지, 우리 아이들 교육에 있어서 뭔지를 생각하셔서, 어, 딱 진짜 적기 교육이라고 하죠. 네, 우리가 지금은 불확실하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다 시키려고 하잖아요. 세상에 정보가 또 얼마나 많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불안하고 아이들도 스트레스 받고 부모님도 이제 스트레스 받고 이러시는데, 그러지 말고 정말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를 뭐 빨리 파악을 하셔서 거기에 맞는 딱 교육만 하신다고 하면 저는 우리 아이들이 이제 평생 학습자로 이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어, 틀이 마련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오, 저는 이야기 들으면서 잠자리 독서의 정서적인 기능에 특히 공감을 했는데요.
음.
이런 것들을 전 이제 학부모 습관 모임 만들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그런 활동을 해서 자리를 잡으면 꼭 잠자리 독서 같은 활동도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희는 대치동캐슬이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